우리 몸에서 이런 각성작용을 일으키는 커피를 하루에 한 잔만 마셔도 밤에 잠을 잘 못 잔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루에 두세 잔 이상 마셔도 밤에 잠을 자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. 왜 그런 것일까요? 그것은 사람마다 카페인에 대한 민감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사람마다 유전적으로 카페인에 반응하는 속도와 민감도는 모두 다르며 카페인을 분해하는 반감기도 모두 다릅니다. 그로 인해 커피 한 잔만 마셔도 가슴이 두근거리며 신경과민과 불면증 증상이 나타나는 등 카페인에 예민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, 하루에 몇 잔과 상관없이 심지어는 잠들기 바로 직전에 커피를 마셔도 아무런 지장 없이 잘 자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커피와 상관없이 잠을 잘 잔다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국내 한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를 발견합니다. 연구 결과 입면 시간, 즉 잠들기까지의 시간은 평소보다 2배나 늦어졌고 수면 무호흡증이나 뒤척임 등이 4배나 증가하면서 수면의 질이 약 20% 정도 떨어졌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. 본인들은 커피와 상관없이 잠을 잘 잤다고 느끼지만 본인이 의식하지 못한 것뿐 카페인이 깊은 수면을 방해하고 얕은 수면을 유지해 수면의 질이 떨어진 것입니다. 질 높은 수면을 위해서는 자신의 카페인에 반응하는 속도와 민감도를 체크해 봐야 합니다.